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른손을 함께 가슴에 얹으시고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대로 서셔서 찬송가 사백육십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제일 많아 사랑해. 물고
주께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하나님 말씀 시편 오십 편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한 절을 합독합니다. 시작.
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다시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거기를 잘 끈으로 표시를 하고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칠 절 십팔 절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이백사십구 면 시작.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성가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찬송가 사백육십 장 일 절만 한번 봅니다. 찬송가 사백육십 장 일 절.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영원하게 하시네. 자나깨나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알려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우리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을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그간에 제가 영시 축복 예배를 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복받는 성경 말씀만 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여러분들의 생활에 이해가 안 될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금년까지 우리 성도들을 제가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쭉 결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믿음으로 사는 자들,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영시 예배 때에 드린 말씀을 그대로 지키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엄청난 복받은 사람이 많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 영천교회 성도들 부부가 가장 십일조를 많이 할 때 부부가 칠백만 원 이상을 하신 부부도 있습니다. 사백만 원 하신 가정도 있습니다. 삼백만 원, 이백만 원은 보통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성도들이 옛날 철거하기 전에 이백오십여 명이 예배를 드릴 때에도 감히 흉내내지 못했던 그 헌금 모든 교회 수입이 전번에 재정위원들이 모여서 결산을 했는데 이억이 넘어서 할렐루야. 그리고 쓰기도 또 이억이 넘었어. 그러니까 많이 들어왔고 참 많이 썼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엄청난 기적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신 손길을 체험하는데 아직까지도 맨날 삶을 쫓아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살지만은 고달프고 힘들고 끝내는 몸은 피곤하고 지치고 병만 생기고 또 일 년을 돌이켜 보니까 또 남는 것도 없이 이 모양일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금년에 드리는 말씀을 꼭 붙잡고 이천십구 년도에 그대로 한번 해보시면은 하나님이 임마누엘, 한번 따라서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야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임마누엘 하신 그 하나님이 너를 건져주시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를 생활 속에서, 환경 속에서 체험하라. 제가 새벽 기도할 때 오늘 새벽까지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년에 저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뭐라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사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시고 시련과 연단과 이 환난과 고통 속에서 나를 끝내는 견고하게 사 정오의 빛같이 높이 드러내게 하셨구나. 할렐루야. 체험하면서 날마다 체험하면서 저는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스물네 시간이 저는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이런 나쁜 생각도 해봤다가 그건 아니야. 저런 못된 생각도 해봤다 그것도 아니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자 제가 그 예수 그리스도.